한국 닌텐도 사이트만 삭제되었다가 복구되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4월 2일 닌텐도 다이렉트로 사이트가 개설된 마리오 카트 월드와 동키콩 바난자, 한국과 일본, 미국 이 세 나라에 맞춰 사이트가 만들어졌지만 스포일러 때문에 한국만 두 사이트가 삭제되었다가 복구되었는데요. 도대체 어떤 스포일러 때문에 그랬나 보면 먼저 마리오 카트 월드는 맵에 숨겨져 있는 레인보우 로드 때문에 삭제되었습니다. 레인보우 로드는 마리오 카트 시리즈 내내 반드시 등장했던 사실상 최종 레이스라고 볼 수 있는 코스입니다. 원래는 이렇게까지 꽁꽁 숨겨져 있는 코스가 아닌데 이러는 것을 보면 헤비 유저들 사이에선 free run 모드로 NPC들과 상호작용을 하며 따로 해금하는 스토리 모드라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하긴 저 드넓은 장소를 그냥 멍하니 돌아다닐 리가 없죠. 두 번째는 동키콩의 유일한 히로인인 폴린 때문에 삭제되었습니다. 폴린은 1981년 동키콩에서 처음 등장했던 사실상 마리오의 첫 히로인인데요. 하지만 마리오가 따로 세계관을 정립하며 폴린은 30년 넘게 잊혀졌다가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로 화려하게 복귀했습니다. 스포일러 덕분에 44년 만에 동키콩과 폴린이 다시 만나는 것을 미리 알 수 있었네요. 꽁꽁 숨겨져 있어 더더욱 궁금해진 레인보우 로드와 시원시원한 액션이 전부일 줄 알았던 동키콩의 예상치 못한 조력자 등장까지 아직 발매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두근두근 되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